아빠도.
응.
아빠.
응. 맞아, 아빠 조금 더 자러 들어갔어. 아빠는 어제 늦게 일어났대. 그래서 조금 더 자러 들어갔어. 감도 먹어. 응, 우유도 있어. 우유도 마시고. 응. 껍질 있는 건 좀 질기지 아직? 좀 빼줄게. 응. 응. 갑자기 일어났네? 공기청정기도 이제 잠에서 깼나 봐. 인사해줘. 안녕. 잘 잤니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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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반가워. 응. 왜? 아, 누우라고 해? 공기청정기 마음대로 누울 거야. 공기청정기가 눕고 싶을 때 누울 거야. 뱅글뱅글 돌아가라 그래? 공기청정기는 음, 뱅글뱅글 돌아가는 애가 아닌걸? 응.